오늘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카메라 앞에 직접 선보이게 됐는데요. 제이콩 아빠되기. 안녕하세요. 제이콩 아빠되기의 제이콩 아빠입니다. 그동안 계속 브이로그 위주로 저희 콘텐츠 제작했었는데 주변에 아기 키우는 부모들도 그렇고 댓글로 질문을 드리는 분들도 그렇고 아기 영상, 아기 사진 어떻게 하면 잘 담을 수 있는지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저만의 노하우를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꿀팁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부모 입장에서는 사실 어디 외출하거나 집에서도 카메라나 어떤 카메라에 달린 부가 장비 같은 것들을 활용하기는 사실은 쉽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한 손으로 아기를 안고 있을 수도 있고 또 다른 손으로 뭔가 아기 용품을 챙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가벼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건요, 스마트폰을 활용한 아기 사진, 아기 영상 잘 찍는 방법입니다. 부모와 아기는 떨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까이서 찍는 경우가 많아요. 근처에 두지 않으면 불안한 게 아기이기 때문에 일단 스마트폰은 초광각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게 갤럭시 S10e거든요. 이번에 새로 나온 거예요. 요거 제가 입수를 해서 오늘 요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후면에 카메라가 두 개 있고요. 전면에 카메라가 하나 있어요. 광각과 초광각이거든요. 초광각 렌즈를 쓰니까 저랑 아기랑 둘 담고도 충분하고요. 굉장히 넓은 범위로 촬영이 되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초광각 모드로 해놓고 찍으면 좋지 않나 싶고요. 셀카 모드일 때도 렌즈는 하나지만 그 모드를 바꿀 수가 있어요. 광각으로 넓은 범위로 찍을 수 있는 그 기능을 켜놓고 아기를 찍으시면 훨씬 좀 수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잠깐 이 제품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갤럭시 S10e, 갤럭시 S10, 갤럭시 S10 플러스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갤럭시 S10e예요. 세 개 중에는 가장 작고요. 150g이에요. 정말 가볍죠. 제가 전에 쓰던 작은 폰들보다 더 가벼운 것 같아요. 색상이 프리즘 화이트, 그리고 프리즘 블랙, 그리고 카나리아 옐로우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요거 제가 갖고 있는 거는 프리즘 화이트고요. 제가 요걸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두 번째, 최대한 흔들리지 않게 찍으세요. 우리 아이들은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우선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것은 스마트폰 그립법이에요. 일단 기본적으로 가로로 촬영한다고 치면 스마트폰을 이렇게 두고 이 오른손 사용하시는 손으로 검지와 새끼손가락으로 위아래를 잡고요. 셋째, 넷째 손가락으로 스마트폰 뒷면을 이렇게 딱 잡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서 엄지로 컨트롤 하시면, 아니면 또 한 손을 또 쓸 수 있다면 이렇게 나머지 살짝 왼손으로 잡아주시면 흔들림이 거의 없이 찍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그립을 하더라도 떨리시는 분이 있어요. 이 휴대폰에 보니까 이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Super Steady Action Cam이라는 기능인데 굉장히 안정적으로 찍히더라고요. 지금 제가 찍은 영상이 나가고 있는데 이거 그냥 제가 휴대폰을 잡고 우리 아기를 쫓아가면서 찍은 건데 거의 흔들림이 느껴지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영상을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예뻐. 세 번째, 스마트폰에 들어있는 고유 기능들을 잘 활용하라는 겁니다. 이 휴대폰의 경우는 제가 추천해 드리고 싶은 것은 라이브 포커스 기능이 있어요. 뒤에 배경이 DSLR로 찍은 것처럼 좀 흐릿하게 나와서 우리 아기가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전문가가 찍은 것처럼 나오고요. 그리고 요게 또 뒤에 흐리게 하는 것도 있지만 좀 다양하게 동그랗게 하는 것도 있고, 뭐 뒤에 흑백으로 만드는 것도 있고, 재밌는 기능들이 있으니까 이런 거 중간중간 활용을 잘 하셔서 우리 아기 찍으면은 멋진 사진 나올 수 있고요. 그리고 장면별 최적 촬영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요거는 진짜 자동으로 아기면 아기, 뭐 자동차면 자동차, 신발이면 신발 이런 거를 인식을 해가지고 카메라 설정을 자동으로 조정해서 좀 이상적인 사진이 나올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이 있어요. 촬영 구도 가이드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수평이 안 맞을 때도 수평을 알려주면서 선의 그 화면 안에 선이 뜨고요. 그리고 동그라미가 나타나면서 베스트 샷이라고 거기에 카메라를 맞추면 자동으로 카메라를 이렇게 찍어줘요. 잡아주는 기능. 이게 이제 초보자 분들에게 굉장히 꿀팁이 될 것 같아요. 슈퍼 슬로우 모션이라는 게 있어요. 특히 우리 아이들이 웃는 모습 이런 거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슈퍼 슬로우 모션으로 찍고 감동적인 음악을 깔면 굉장히 좋은 영상이 나오죠. 움직이는 게 또 빠를 때가 있잖아요. 좋아하거나 어떤 뭐 놀이를 하거나, 이때도 슈퍼 슬로우 모션을 활용해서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갤럭시 버즈인데 요것도 제가 입수를 했어요. 지금 옐로우고요. 이거를 짠 열면 무선 이어폰이 들어있죠. 귀에 꽂으면 쏙 들어가서 노이즈 cancelling이 굉장히 훌륭하더라고요. AKG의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믿을만 한 것 같아요. 음악 하시는 전문가들이 쓰는 브랜드거든요. 휴대폰에서 무선 배터리 공유라는 기능이 이번에 새로 생겼더라고요. 요거 진짜 신박해요. 휴대폰에 무선 배터리 공유 버튼을 누르고 갤럭시 버즈를 두면 충전이 돼요. 지금 막 생명 에너지를 딴 놈한테 주는 거예요. 어이, 얼마나 신박합니까? 그러면서 되게 뭐 헌신적이다 해야 되나? 이 갤럭시 버즈 뿐만 아니고 다른 기기들도 무선 배터리 지원을 하는 기기들은 이 갤럭시한테 업히면은 다 에너지를 받을 수 있어요. 충전이 돼요. 마지막으로 요거 갤럭시 S10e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출시가 언젠지. 출시는 3월 초순이고요. 2월 25일부터 3월 5일까지 사전 예약을 한대요. 그래서 그때 사시는 분들에 한해서 갤럭시 S10e 같은 경우는 배터리 팩을 드리고, 갤럭시 S10, 갤럭시 S10 플러스 같은 경우는 무려 이 갤럭시 버즈를 준다니까요. 사전 예약을 하시면은 좋은 아이템을 아주 좋은 조건으로 살 수 있겠죠. 오늘 스마트폰으로 아기 영상, 아기 사진 찍는 방법 꿀팁 알려드렸고요. 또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질문 남겨주시고, 스마트폰을 활용한 아기 영상, 아기 사진 찍는 법을 좀 다양하게 시리즈로 좀 올려볼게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봐주시면 또 힘을 얻고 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이콩 아빠되기 제이콩 아빠였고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꼭 눌러주세요. 안녕.